안녕하세요. 낙동강 체리입니다. 오늘은 축축 늘어지는 품종 아니고 이거는 우리 분양을 해주신 영덕 키토산 체리 대표님께서 이 몰라체리라고 분양을 해줬는데, 이게 보니까 너무 직립성이 강해가지고 첫 해는 막 가지만 뭉성하게 자랐어. 제가 올 봄에 강정전을 했어. 이렇게 했더니 전부 밑에 이렇게 결가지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올해 이게 4년차 접어드는데 상당히 이게 처음에는 결가지가 잘 안 나오더군요. 주지만 쎄 크고. 그래서 올해 전지를 할 때 완전히 강정지를 했더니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결가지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요 전부 결가지들이 이제 좀 크고 나면 이렇게 유인을 해서 여기다가 꽃눈을 한번 내년에 붙여 보겠습니다. 이 직립형 수세가 센 나무도 강정에서 이렇게 결가지를 많이 받아 가지고 내년에 꽃눈이 잘 형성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보면 조생종이라고, 이게 보니까 한 분양하신 사장님 강사님 말로는 한 5월 25일, 28일 정도 되면 다 익는다고 하는 품종인데 아직 열매가 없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언제쯤 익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새나무가 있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강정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전부 결가지, 신초 결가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자, 보면 이런 결가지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위에도 그렇고 이러고, 자, 또 위에를 막아버리니까 밑에서 결가지들이 많이 나오더군요. 이렇게 이 새나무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딱 보면 이 생선뼈처럼 이렇게 쫙 이렇게 결가지를 받았습니다. 일단 뭐 결가지를 많이 받아놨고 그 다음에 수관이 복잡해지면 그 안에 잘라나가면 되기 때문에 일단 결가지를 갖다가 많이 받는 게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지를 많이 받는 것보다 저는 이 결가지를 많이 받아서 수세를 안정시키는 방향으로 현재 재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보니까 체리가 꽃눈도 잘하고 그렇군요. 여기도 좀 보면 저기 저 크레졸 비누액을 매달아 뒀는데, 진짜 제가 저걸 매달아 두고 나서는 노린재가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노린재. 작년에는 이 코랄 샴페인에 노린재가 뭐 너무 많이 달라붙어 가지고 즙을 빨아먹고 해가 다 쭈그러들었습니다. 그런 과일이 많이 발생됐는데 뭐 올해는 노린재 피해는 없습니다.
요거는 첼란, 버건디 수분수로 심은 첼란을 고라니가 2년 동안 뜯어먹어서 요렇게 지금 3년차인데도 나무가 요모양 꼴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저기 얼리펄이란 품종 미상 나무와 같이 심었는데 고라니가 뜯어먹은 나무는 이렇게 안 크고 저렇게 고라니가 안 뜯어먹은 나무는 저렇게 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저기 전부 전 가만히 울타리를 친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낙동강 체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